아, 예, 반갑습니다. 어, 저희 많은 영화 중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바로 감독님과 배우분들 자리에 모시고 무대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입장해 주세요.
안 다치시게 천천히 하세요. 어, 어차피 다 알았는데 뭐. 내가 다 보여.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저희가 먼저 단체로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차렷 인사. <laughs> 네, 저 어, 아직 영화를 못 보신 분들이 계시니까 어, 저희가 굉장히 열심히 나름 노력해서 만든 영화거든요. 그래서 보시고 나시면 좀 가슴이 몽글몽글 하실 거예요. 그래서 온 마음에 빈틈없이 따뜻한 마음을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영화라고 생각을 하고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돌아가실 때 어, 그렇게 돌아가셨으면 좋겠고 돌아가셔서 입소문을 좀 많이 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제가 제 소개를 안 했네요. 근데 저는 이 영화, <laughs> 이 영화를 만든 이우철 감독이라고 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일어나세요. <laughs> 정신 차리세요. <laughs> 아, 예. 아, 너무 사랑스럽죠? 네. 아, 오늘 이렇게 바쁘게 저희의 무대 인사 일정 같이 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 어, 저희 영화는 정말 이렇게 너무 케미 좋은 저희 감독님 그리고 저희 배우들 열심히 정말 만든 영화고요. 또 이 여름에 보시면서 조금은 간질간질하고 뭐 결혼한 분도 계시지만 아직 <laughs> 혼자서 화이팅하고 계시는 분들은 더 이렇게 연애 세포를 막 불러일으킬 그런 뭐라 그럴까요? 말랑말랑한 로맨스 코미디 영화니까요. 재미있게 보시고 부디 재밌으셨다면 주변에도 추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laughs> 눈이 멀어버릴 것 같은데. <laughs> 네. 약간 예, 지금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네. <laughs> 어쨌든 오늘 함께 해주셔서 이렇게 너무 감사하고요. 어, 이제 오늘부터 해서 저희 무대 인사 쭉쭉 많이 있으니까요. 저희도 열심히 홍보하고 있고 여러분들 믿고 저희도 자신감 있게 더 많은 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요. 자, 그 빈틈없는 사이에서 홍라경 역할을 맡은 배우 정애연입니다. 영화를 안 보신 분들도 계시니까 어, 저희 작년 여름에 광주 세트장에서 되게 재밌게 즐겁게 찍었어요. 이 배우분들 웃지 마세요, 지훈 씨. 재밌게 찍었고요. 그리고 <laughs> 옆에도 눈이 달렸어요. <laughs> 좀 영화 이제 보실 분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저는 딱 한 커플이 눈에 들어오거든요. 너무 예쁜 선남선녀 커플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어, 네이버 평점 맞아요. 예쁜 친구들. <laughs> 영화 보시고 네이버 평점 좋은 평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김윤성 역을 연기한 김윤성이라고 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아유, 반가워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알았네요. 네. 어, 저희 개봉날 이렇게 저녁 시간, 귀한 시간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영화 재밌게 보시고 한국 영화도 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집에 되게 안전하게 돌아가시는 어, 나중에 그 네이버 평점 별 다섯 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것도 인연이니까요. 별 다섯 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장재영 역할을 맡은 이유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칠월 오일에 저희 영화 개봉하는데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하루 따뜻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따뜻한 마음으로 저희 영화 보시고요. 집으로 가셔서도 따뜻한 마음 여러분과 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그 저희 영화에서 동원창 역을 맡은 임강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정말 저희 영화에 절실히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한 때입니다. 어, 많은 홍보와 많은 사랑과 많은 관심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사진 많이 많이 찍어서 많이 많이 널리 널리 퍼뜨려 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빈틈없는 사이에서 이승진 역할을 맡은 이지훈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어, <laughs> 재밌게 어, 봐주시고 돌아가시는 길에 좋은 글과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위 조심하시고요. 네, 저희는 또 다음에 다음 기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특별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네 분께 선물을 드릴 거거든요. 저희 감독님부터. 네.
F, 에프 십일 번, 에프 십일 번. 네. 네.
어? 아까 사인도 받았잖아요. 네. 어?
저 지금 세 번째 왔어요.
어. 어디 어필을 좀 해봐요. <laughs> 아, 어, 오늘 승연이랑 배우 빈틈없는 사이 무대 인사 다 참석하셨나요? 오.
주말에도 가요.
다, 다? 에? 중간에 나간다고요?
주말에도 가요.
안 돼, 안 돼, 안 돼.
주말에. 주말에도 가요.
아, 주말에도 오신다고요? 어, 바쁘네. 그러면 우리 오신, 많이 오신 분들은 아마도 또 오실 거죠? 네. 그러면은 그때 또 우리가 만날 기회가 많으니까 오늘 아까 이분이 아까부터 정말 목소리가 터져라. 네. 싸우라고 했더니 본인이 이길 수 있으시대. 인정해요, 언니? 어. 그러면 그냥 가져가세요. 아, 결혼 축하드렸습니다. 아주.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혹시 경춘 씨 계세요? 저 오늘 오는 길에 디엠을 보내셨더라고요. 사인을 해주실 수 있냐고, 지금 코엑스 가는 길이라고. 왠지 아까부터 저한테 계속 인사하시는 것 같아갖고 저희 저분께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어 미안해요. 비십사.
보시고, 보시고 소문 많이 내주세요.
예, 그럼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저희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주말에 봐요.